자, 오늘은 저희 장박지 세팅하러 왔는데, 지금 일단 뒤에 벨텐트를 이렇게 세팅을 하고 앞에 전실 텐트로 도킹을 했어요. 작년에는 저희가 베스티블에다가 중간에 전실을 만드는 바람에 베스티블에다가 직접적으로 도킹을 했었는데, 오늘은 베스티블 없이 그냥 바로 도킹을 했어요. 그래갖고 저희는 지금 이거는 코베아 블랙홀이라는 제품이고요. 다른 분들은 어떤 전실 텐트로 도킹이 가능한지는 모르겠는데, 저랑 지금 이제 같이 장박을 할 동생이 콜맨을 갖고 있거든요. 콜맨 웨더마스터 갖고 있거든요. 그걸로 일단 베스티블 없이 도킹을 또 해볼 거예요. 그거는 제가 나중에 또 콜맨 웨더마스터로 도킹하는 걸 일단 한번 다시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고요. 지금 우선 저희 쪽은 이렇게 벨텐트에 코베아 블랙홀을 이렇게 도킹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 도킹 텐트로 나온 거기 때문에 요렇게 지퍼가 이렇게 둥근 형태로 도킹을 할 수 있게 돼 있는 그런 텐트예요. 그래서 아마 요거는 지금 단종된 제품이라 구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 안쪽에 전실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넓어요. 지금 베스티블이 없으니까 좀 더 넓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안에 테이블이랑 의자랑 깔면은 제가 볼 때는 최대 10인까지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도킹이 됐어요. 이렇게 사이사이 뜨는 데는 일단 자석으로 고정을 해줄 거고요. 이렇게 해서 저희는 이렇게 지금 일단 전실에 전실을 이렇게 만들어 줬어요. 그래서 안에는 아직 내부 세팅이 안 됐으니까 안쪽에서 보여드리면 지금 이런 형태예요. 안에서 보면. 그래서 안쪽에는 팬히터를 쓰고 바깥쪽 전실 쪽에서는 파세코 심지난로를 쓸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도킹이 됐어요. 요거는 일단 콜맨 제품이 아니고 코베아 블랙홀, 자, 코베아 블랙홀 제품이에요. 코베아 블랙홀로 이렇게 도킹이 완료됐습니다. 자, 저희는 코베아 블랙홀로 도킹한 영상을 찍어 놨는데요. 지금 요거는 저희 같이 장박하는 장박팀 지금 도킹을 한 건데, 이거는 어떤 걸로 했냐면요, 요거예요. 콜맨 웨더마스터 투룸하우스, 요걸로 일단 도킹을 했어요. 근데 요것도 지금 vestibule이 없는 상태로 도킹을 한 건데, 아, 이게 만만치가 않네요. 벨텐트에 도킹하는 게 지금 요런 상태예요. 지금 여기 나무가 있어 가지고 각이 안 나오는데, 아, 요거 때문에 너무 애먹고 있어요 지금. 자, 안에 보시면 지금 요런 상태거든요. 요게 지금 콜맨 웨더마스터 투룸 텐트. 자, 안에 보시면 도킹을 어떻게 했냐, 요렇게 여기 보시면 요렇게 됐어요. 지금 vestibule 없이 이렇게 도킹을 했고, 요 사이사이 벌어지는 데는 자석으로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저희도 마찬가지인데 여기는 자석으로 이렇게 붙여서 찬바람 안 들어오게, 겨울에 극동계 때는 찬바람이 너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거를 일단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저희가 사이트를 잘 잡은 건지 잘못 잡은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지금 경사 가지고 땅이 꺼져 있어 가지고 각이 안 나와요, 보시면. 그래서 지금 웨더마스터 자체도 약간 폴대 자체가 지금 약간 찌그러져 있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장박 끝나고 나면 폴대가 휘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요거를 좀 당겨서 나무에다 고정을 할 거예요. 여기 이 부분, 요 부분을 요 나무에다 걸 거예요. 근데 보시면 저희가 먼저 장박 세팅을 먼저 해놨기 때문에 저희 걸 보시면은 저희는 그래도 여기가 좀 평평한데 중간에 나무가 있어 가지고 도킹하는데 조금 애를 먹긴 했는데 이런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콜맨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옆에서 보시면 이런 형태예요.
자, 이런 형태로 지금 도킹이 됐어요. 그 나머지 뜨는 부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뜨는 부분들은 자석을 가지고 붙이던가 해야지. 그리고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전실 텐트 도킹을 하시면 꼭 pack down을 꼭 하셔야 돼요. pack down은 필수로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자리가 지금 벨 500에 콜맨 웨더마스터 지금 도킹한 상태인데, 보시면 자리가 꽤 넓지가 않아요. 여기가 사이트가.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우선 도킹을 했어요. 뒤에서 보시면 여기는 뒤쪽 모습, 뒤쪽 자리인데 뒤쪽에서 이렇게 보면 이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참고하실 분들은 장박 하실 때 도킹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일단 저희 같은 경우에는 벨텐트에 전실 텐트를 같이 도킹해서 쓰는 그런 장박 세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장박 <clears throat> 벨텐트로 장박 하실 분들은 일단 참고하시고요. 자, 요거는 이제 저희 동생네 텐트 이렇게 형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희는 코베아 블랙홀, 여기는 콜맨 웨더마스터. 저희는 일단 이렇게 해서 장박 세팅을 이렇게 해서 지금 장박을 할 계획입니다. 그 전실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전실은 뭐 팬히터 쓰시는 게 제일 좋고요. 팬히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벨 500에 팬히터 900 시리즈 정도 쓰는데 충분히 반팔을 입고 살아도 될 정도로 따뜻하고요. 전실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파세코 캠프 27을 쓰고 있어요. 파세코 캠프 27로 쓰면 충분히 난방을 충분히 커버가 되니까 그렇게 세팅해서 사용하시면 아무리 극동계라고 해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벨텐트에 도킹하는 거 일단 영상을 한번 찍어 봤거든요. 뭐 벨텐트로 장박하실 분들은 어떻게 도킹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도킹하셔서 극동계 뭐 장박 잘 준비하셔가지고 따뜻하게 겨울에, 따뜻한 겨울에 자, 이렇게 준비하셔가지고 따뜻하게 겨울 장박 캠핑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주의할 점은, 난로를 사용하시면 팬히터는 제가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뭐 파세코 같은 경우에는 심지난로잖아요. 심지 등유난로 같은 경우에는 일산화 경보기는 꼭 필히 안에서 쓰신다 그러면, 실내에서 쓰시면 꼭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꼭 사용하시고요. 안전하고 즐거운 장박 캠핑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